산 거야, 한 통을?
아닐 건데.
아, 형 이거는 좀.
<laughs> 어.
야, 눈물 난다, 야.
아, 육지담 씨랑 러브라인인 거야?
아니, 말만 하고 나온 사람 이러실 거예요? 저기요.
<laughs> 이 새끼 수염 난 거 존나 웃기네.
아,
뭐야 저거?
<laughs> 아, 내가 시켜준 것처럼.
<laughs> 씨발. 어, 나가, 나가. 어. 이거 봤었어?
아, 예, 한번 봤는데, 아,
야, 나는 왜 모자이크요?
아, <laughs>
<laughs> 또 모자이크래.
아, 이건 진짜 나 부끄럽네.
야, 편집의 힘이네. 어, 편집의 힘이야.
근데 이 새끼는 비추천 한번.
<laughs> 비추 한번 눌러야겠네.
예, 이거는 용서가 안 된다.
어. 일본도 짤 보여드릴게요.
아, 이거 레전드지.
<laughs> 정말 힘들어.
정말 힘들었습니다.
나가서 두고 보자고 애프터 신청도 받았잖아요.
지금 생각해도.
주십시오.
<laughs>
일본도가 얼마야? 890만 원.
89,000원.
3천만 원. 일본도. 와, 근데 이런 거 만드신 분들은 대단하시네.
야, 합성을
와,
예.
해버리네. 어.
아, 진짜로. <clears throat>
공수. <laughs> 아.
아, 진짜 좀 이런 팬메이드 영상들이 좀 많아가지고 좀.